그러니까.
착한 사람 돼야 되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바다에 소금물이 짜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못된 할아버지 덕분에 우리 바다는 지금 짠물이 계속 흐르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였어요. 자, 박수 한번 칩니다. 계속 일리가 있는 것 같죠? 자, 일리가 있죠?
그럼 그 할아버지가 못된 할아버지가 소금 나오느라 소금 나오느라 빨아 죽으시니까 그 계속 돌아가는 거야.
그치, 일리가 있죠? 예. 그렇지. 계속 돌아가서.
그래 바닷물이 짰다 이가.
그렇지, 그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 예, 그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건강박수를 한번 할 거예요. 자, 건강박수를 한번 할 건데, 우리가 평소에 안 쓰는 단어를 말씀하시는 걸 한번 할 거예요. 자, 우리는 오늘 뭐, 조금 전에 뭐 했어요? 저 맷돌 했죠? 맷돌. 자, 맷돌로 해서, 맷돌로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한번 저어서 볼 거예요. 맷돌. 자, 맷돌 한번 해봅니다. 맷돌 시작. 세 번. 시작. 맷돌, 맷돌, 맷돌. 하나, 둘, 셋. 자, 맷돌처럼 또 잘 가리는 게 뭐가 있어요? 믹서기. 자, 믹서기 한번 해봅니다. 믹서기 세 번. 시작. 믹서기, 믹서기, 믹서기. 하나, 둘, 셋. 여기는 분쇄기. 분쇄기 뭔지 아시죠? 커다란 해가지고 막 부수는 그게 분사기예요. 그래서 분쇄기 이렇게 팔을 저어서 운동을 한번 해봅니다. 분쇄기 세 번. 시작. 분쇄기, 분쇄기, 또 분쇄기. 박수 세 번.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 해볼 거예요. 맷돌 두 번부터 시작. 맷돌, 맷돌, 짝, 짝. 여기는 믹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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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짝. 분쇄기 시작. 분쇄기, 분쇄기, 짝, 짝. 자, 옳지. 이제 한 번 안 해볼게요. 맷돌부터 시작. 맷돌, 짝. 또 여기는
미사기.
옳지. 자, 또 여기 뭐예요? 분쇄기. 자, 옳지. 아이고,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말씀 하나 해보실게요. 요게 뭔지를. 자, 새로운 단어를 말씀하셔야 우리 인지기능 치매 예방이 된댔잖아요. 그래서 말씀 한번 해보실게요. 맷돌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시작. 맷돌. 여기는 믹서기. 믹서기. 분쇄기. 분쇄기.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옳지. 이렇게. 아이고, 우리가 또 이제 그런 종류를 다른 거를 또 말씀을 한번 해보셨어요. 자, 너무 잘하셨고. 자, 이번에는 제가 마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뭐 창고로 장관이 어쩐지 샀는데.